안녕하세요, 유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 차량, 최근 들어 그랜저의 아성도 무너뜨린 차량이고 아빠들의 로망 카니발 칠 인승 차량에 대해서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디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이랑 어, 이렇게 헤드라이트 부분이 하나로 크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중절모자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한 디자인의 형상을 갖고 있는데요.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다크 크롬으로 해서 좀 촌스럽지 않으면서도 문양 자체가 굉장히 어, 고급지게 잘 나왔습니다. 또 그리고 크롬 가니쉬를 좀 덧대어 주면서 네, 면발광 조명들로 디자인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요즘 기아의 디자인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하단에는 이제 skid plate 범퍼 가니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공력 성능을 개선할 수 있는 에어 커튼이 히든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단부에 이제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레이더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어, 히든 타입으로 감춰져 있어서, 어, 예전처럼 뭐 아크릴식으로 이렇게 가운데 있지 않아서, 어, 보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본넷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흡차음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흡차음재가 되어 있어서 예전 이제, 어, 전 삼 세대에서 겪었던 이 세대, 삼 세대에서 했던 공명음 문제 같은 거를, 어, 굉장히 많이 해결을 해 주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흡차음재가 하우스, 휠하우스 부근에도 흡차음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무 댐퍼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무 댐퍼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사이드 커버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자, 전면 판넬부 커버까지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 이렇게 필터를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네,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운전자가 쉽게 적용할 수 있, 그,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이지엠 고급형 배터리, 대용량 배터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진동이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는데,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런, 어, 내용들로 인해서 차량의 진동을 상당 부분 흡수해 줘서 실제로 운전석에 앉았을 때의 정숙감은 가솔린 못지않은 정숙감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예, 딥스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와이어 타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좀 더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런데 딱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수동형이거든요. 수동형인데 요거를 좀, 어, 리프트 타입으로 좀 바꿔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예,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엔진 이렇게 보도록 하겠고요. 네. 칠월이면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엠블럼이 적용된 이천이십이 년형 카니발이 출시가 될 텐데, 어, 그 전에 앞서서, 어, 지금 현재 모-, 보고 계신 모델은 이천이십일 년형입니다. 네. 와이퍼는 에어로 타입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 에어로 타입 와이퍼가 적용되어 있, 있어서 이제 공력 성능을 개선하고 있지만 auto sensing 와이퍼는 아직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에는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로 와보겠습니다. 휠 디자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디자인은, 어, 이제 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력 성능을 개선하면서, 그리고 또 이쪽이 이제 오각형, 작은 삼각형, 오각형, 삼각, 작은 삼각형 이런 식으로, 어, 디자인의 단조로움을 없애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에 이삼오, 오오, 십구, 십구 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음 백미러 디자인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면은 flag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flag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델타 글라스가 적용이 가능합니다. 델타 글라스가 있으면은, 어, 운전석에 앉았을 때 시야감이 확보되고 그만큼 주행 안전성이 확보된다고 보면 되겠고요. 유선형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데 하단에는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방향 지시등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장치가 이쪽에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렇게 백미러가 다기능 백미러가 적용이 됩니다. 네. 네, 바깥 손잡이 outside door handle은 윗부분이 평평하게 되어 있으면서, 어, 크롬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타입 같은데요. 그래서 그립감이나 이렇게 만졌을 때 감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터치 sensing으로 문을 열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터치 타입이 아닌 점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도어 가니쉬가 크롬으로 돼 있어서 밋밋하지 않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주고 고급감을 가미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서라운드 몰딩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뻗어 갖고요, 뒤에 트렁크까지 트렁크까지 연결이 돼서 반대쪽까지 연결이 됩니다. 네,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끝나죠. 그리고 이제 케이 에잇에도 적용이 됐지만 케이 에잇은 한 이 정도 사이즈였다면은 굉장히 고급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Roof rack 같은 경우에도 음, 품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위에 나사구멍 이렇게 보이는 roof rack들도 사실 많거든요. 그런데, 어, 세심하게 안쪽으로, 예, 나, 나사가 박혀 있는 모습입니다. 네, 하이 글로시는 A pillar, B pillar, 그리고 C pillar, 마지막으로 리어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유구는 터치 타입이고요. 이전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피에프 방식이 오일 증가 문제로, 어, 곤욕을 치렀던 적이 있는데요. 이제, 어, 고급 친환경적인 기술인 에스씨알 기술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요소수를 넣을 수 있는 곳과 이제 경유차, 이 차는 디, 디젤 차량이거든요. 이 점 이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어, 경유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주유구가 있습니다. 이 차의 공인연비 지금 십구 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봤을 때 복합 십이 점 오 킬로미터, 도심 십일 점 삼, 그리고 고속도로 십사 점 삼의 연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슬라이딩 도어를 여는 방법은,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가장 쉽게 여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당겨 주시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당겨 주시기만 하면 닫히기도 하고요. 또는 설정을 해 놓은 다음에 키를 가진 소지자가 차 근처로 짐을 갖고 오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또 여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여는 방법이 있고요. 또 멀리서 리모컨으로 문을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리모컨을 통해서 길게 눌러주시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멀리서 짐을 갖고 와서 이렇게 옮겨서 싣는다든지 이럴 때도 굉장히 좀 편리하게 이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문이 자동이니까 이렇게 닫히다가 어린아이가 이렇게 팔이 끼면은 어떡하냐, 어린아이가 끼면 어떡하냐. 네, 자동으로 열립니다. 세이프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슬라이딩 도어이기 때문에 차가 언덕바지에 이렇게 세워져 있다 그러면 이렇게 문을 손으로 수동이면 끌어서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뭐 전동이니까 네, 이런 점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마찬가지로 리모컨으로도 열 수 있고, 가까이 키를 소지자가 가까이 왔을 때 열까요? 하면서 깜빡깜빡 물어봅니다. 그때 가만히 서 있으면은 어 그래 열어 하고서 열게 되고, 어 뭐 열리는 게 원치 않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여기서 친구랑 대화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깜빡깜빡거리면 한 발짝만 딱 물러서면은 열리지 않습니다. 네, 이 방법이 왜 좋냐 하면은 어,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능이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밑에서 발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트렁크가 열리는 차량이 있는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무거운 걸 이렇게 들고 있어요. 뭐 여성이 될 수 있고 노약자도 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와서 한 발로 깽깽이 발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넘어지거나 물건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어 이제 기아에서는 좀 더 안전한 방법에 대한 어 생각들이, 깊이 있는 생각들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이런 어 자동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어 개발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먼저 위에 스포일러, 리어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고 위에 보조 제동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가 이렇게 끝까지 쫙 멋있게 예, 뻗어 있는 느낌이 있고요. 카니발을 상징하는 이렇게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텍스 시그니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칠 인승에만 유일하게 허락되는 리무진 엠블럼. 네, 이거 구 인승에 없, 없습니다. 이 엠블럼은 칠 인승에만 허락되는 엠블럼입니다. 네, 요즘 이제 구독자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방향지시등이 너무 좀 아래쪽에 있지 않느냐. 음, 그리고 이 안에 방향지시등이 엘이디였으면 좀 어땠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차차 개선될 거라고 믿고 있겠고, 트렁크를 여는 버튼은 이쪽 위쪽이 아니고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냥 한 번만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전동으로 개방이 되게 됩니다. 트렁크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열리는 각도를 어, 운전자가 본인의 주차장 높이에 맞춰서 세팅해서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삼 세대 카니발에서 어, 제가 조금 이런 점 개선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백판넬이 플라스틱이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철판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정말 이런 거는 정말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네. 플라스틱이었을 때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 하면, 이쪽에 이제 사실 뒤쪽으로 앞뒤로 추돌하는 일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살짝만 부딪혀도 여기가 이제 부서진다든지 깨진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큰 대형 트럭들이 너무 가까이 붙었을 때 열이 많이 발산을 해갖고 이 부분이 녹아버리는 문제가 <laughs> 생기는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부분이 개선된 점 아주 잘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러면은 어쨌든 공차 중량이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쇠로 들어갔는데 차 크기가 커지니까 공차 중량이 너무 무거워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이쪽이 플라스틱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쪽이 플라스틱 커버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사실 추돌을 한다 해도 보통 밑으로 추돌하기 때문에 안전성과도 크게 연관이 없으면서 손상될 일이 거의 없죠. 그래서 어, 이쪽이 좀 가벼워지고 뒤쪽이 철판으로 바뀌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이번 사 세대 카니발에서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좀 세심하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 진짜 개발자들이 이렇게 문 열었을 때 이쪽에 반사 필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어, 세심하게 신경 썼다, 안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신경 썼다라고 보는데, 어, 기왕이면은 여기에 조그만 엘이디 등 하나 들어갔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좋은데 잘했는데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네.